주님, 이 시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던 성령님께서 종이 준비한 말씀 가운데 깊이 간섭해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잘 깨달아 들을 수 있도록 모두에게 계시의 정신과 성령의 명쾌한 조명이 있도록 충만한 영감으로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전하는 말씀 가운데 오직 예수혼, 예수 정신만 나타나도록 역사해 주시옵고,
아멘.
피 묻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굳건히 세워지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거룩한 주의 말씀이, 주의 말씀만이 선포되도록 종의 입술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아멘.
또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거하는 거룩한 계시적 증거들이 나타나도록 은혜의 날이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기독교 철학에서 인간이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보내진 존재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들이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내가 이 땅에 보냄을 받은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고, 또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부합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을 소명의 사람이라 말하고, 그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사명이다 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한 번 태어나 한 번 죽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세 번 태어난다 라고 말합니다. 한 번은 어머니의 모태에서, 두 번째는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납니다. 교의학에서는 이 사실을 위로부터 난다, 혹은 거듭난다, 혹은 중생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듭난 중생한 자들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다시 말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헌신자로 태어납니다. 소명을 구분할 때 내적 소명과 외적 소명으로 구분합니다. 내적 소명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확신을 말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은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는 동안 경험하게 되는 수많은 시련과 환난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할 뿐만 아니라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신앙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외적 소명은 사명을 감당하기에 합당한 은사와 재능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심을, 아, 부르심의 목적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 각 사람에게 부르심에 합당한 은사와 재능들을 주셨습니다. 교사에게는 가르치는, 목수에게는 나무를 잘 다룰 수 있는, 운전사에게는 운전을 잘할 수 있는 재능을, 또 목사나 장로들에게는 그에 합당한 은사와 재능들을 주십니다. 이러한 외적 소명은 인격이나 성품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성품이나 인격 됨됨이를 보게 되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다, 대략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오래전의 일입니다. 어느 날 제가 총회 사무실에 다녀오면서 몸이 조금 힘들어서 택시를 탔습니다. 그리고 택시 기사분과 대화하는 중에 기사분이 저에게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알아맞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공무원이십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제가 공무원이면 무슨 일을 하는 것 같, 같느냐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자 군인 아니면 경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기사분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아내도 목사입니다. 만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우리 아내와 같다면 저는 평생 예수 믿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남기신 말씀이 아직도 제 귀에 선연합니다. 목사님, 저는 우리 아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 날 청년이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일평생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목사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목사 되지 마라. 그러다 청년이 다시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일평생 하나님께 충성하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목사 되지 마라. 그래서 청년이 다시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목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한동안 말이 없다가 무겁게 입을 열어 말씀하십니다. 너의 마음이 진심이냐? 그렇다면 목숨을 다해 충성하는 훌륭한 목사가 되어라.
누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까? 영혼을 위해 울어본 사람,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를 깊이 경험한 사람, 진리를 위해서라면 목숨을 버릴 각오가 되어 있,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해 평생을 바쳐 헌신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회 역사를 공부하면서 이해가 안 되는 몇 가지 일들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그의 뒷모습만 바라봐도 죄인들이 회개했다는 영국의 로버트 맥체인, 죽는 그 순간까지 미국 인디언들을 위해 피를 토하며 기도했다는 데이빗 브레이너드, 빵을 굽고 마당 쓰는 뒷모습만 바라봐도 질병이 낫고 영혼의 평안을 얻었다는 로렌츠 수사, 교황청의 붉은 추기경의 모자보다 순교의 피로 물든 순교의 면류관을 선택했던 피렌체 기롤라모 사보나롤라. 이들은 새우같이 연약한 존재이면서도 고래같이 살았고 고양이같이 작은 존재들이면서도 사자처럼 포효하며 살았습니다. 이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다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를 깊이 경험했다는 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선택하시고 사용해 주심에 깊이 감격했습니다. 장로의 헌법 정치 제오 장에 장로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로교회에서는 직제상 이들을 장로라고 호칭합니다. 장로는 만 삼십오 세 이상, 입교인으로 십 년 이상 무음해야, 그리고 상당한 식견과 통솔력이 있으며 신앙과 행위에 존경받는 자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신령적 관계를 통솔하고 도덕상 부패를 방지하며 교우들을 위로하고 교훈하고 신앙을 살피고 돌봐주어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범사의 목사와 교통하고 바로 서지 못한 교인들의 문제를 건덕상 바로 잡아주고, 다시 말해 장로는 목사와 더불어 목회하는, 목회가 원활하도록 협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장로의 창시자 칼빈은 장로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특별히 쓰임받는 교회의 헌신자로 하나님으로부터 교회를 위한 특별한 훈령을 받은 중요한 존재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장로의 헌법 제오 장에 명시된 바와 같이 장로는 첫 번째 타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 가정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성품이 선량해야 됩니다. 교회법에 따른 객관적 인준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낙하산 타듯이 그렇게 장로가 되어서는 안 되고 노회가 또 헌법이 말하는 모든 근거들을 다 수료하고 맞춰야 장로로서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신학자 찰스 하지는 교회의 일꾼들이 충분히 훈련받지 못한 채 교회 일에 나선다면 자신뿐만 아니라 교회에도 큰 불행을 가져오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무에게나 교회 일을 맡기지 말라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교회 정책자 바우만도 준비되지 못한 사람은 주의 일꾼으로 세워서는 안 된다라고 충고합니다. 주의 일꾼들은 태어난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만들어져 갑니다. 목사로 또는 장로로 또는 권사로 전도사로 세우, 세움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감당해야 할 자신의 역할과 직임을 부임받았다는 말이지 사람이 본질적으로 바뀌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교회의 일꾼으로 세움받았다면 모범적인 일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는 일꾼이 되기 위해 끊임없는 자기 경건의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 나의 부지나 부덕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이 가려지면 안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전심 전력해야 됩니다.
아멘.
어느 날 목사님이 에어컨 사러 전자상가에 갔습니다. 그리고 가게 주인을 전도할 생각에 사장님 교회 다니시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목사님이 재차 물었습니다. 사장님, 교회 다니십니까? 그러자 사장님이 말합니다. 목사님, 제가 세상 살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제대로 된 사람 한 사람이라도 봤으면 저는 벌써 교회에 나갔을 것입니다. 좀 극단적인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보기 싫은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 살지 않는 집이 보기 싫습니다. 흉가라고 합니다. 또 영원히 떠난 육체가 보기 싫습니다. 부모 자식 지간에도 부부지간에도 보기 싫습니다.
그리고 더 보기 싫은 게 있습니다. 교회 다니지만 예수를 들먹거리지만 예수 닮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한 그리스도인 정말 보기 싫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보다 내일이, 이번 달보다는 다음 달이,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나아지고 성장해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교회와 성도들 앞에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성도들 앞에 여러분들의 귀감이 되고 또 신뢰감을 쌓아가는 모토가 될 것입니다. 비록 능력이 없고 훌륭하지는 못해도 늘 한결같이 전심전력으로 자신의 성장과 진보를 위해 노력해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교회와 성도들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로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경건, 거룩, 이 말은 영성이란 말과 바꾸어 사용해도 큰 무리가 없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영성적 훈련을 계속하라 라는 말입니다. 경건 또는 거룩과 같은 영성적인 기품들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부단한 자기훈련과 수고와 노력을 통해 얻어지는 면류관, 상급과 같은 것입니다. 장로님께서 장로님다워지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경건의 연습, 습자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자로. 날개 우자 밑에 스스로 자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습자입니다. 다시 말해 스스로 날기 위해 두 날개로 부단히 날개짓을 연습해야 날 수 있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잘 아는 바와 같이 새는 날도록 되어진 짐승입니다. 그러나 새가 날기 위해서라면 만 번의 날개짓을 연습해야 비로소 창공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어줍잖아 보여도 경건을 위한 연습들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하신다면 머지않아 우리 이현우 장로님 멋진 장로님으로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장로는 한, 항존직입니다. 다시 말해 한 번 장로는 평생 장로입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앞을 향해 노력해가며 교회와 성도들 앞에 진보해가는, 성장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축록자 불견산이란 말이 있습니다. 사슴을 쫓는 자는 산을 보지 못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 서두르면 잃어버리는 게 많습니다. 놓치는 게 많습니다. 한눈 팔지 마시고 성령님 손 꼭 붙잡고 조금씩 조금씩 노력해가는 장로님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타고 온 배 불사르라. 건너온 다리 불사르라. 이 말은 다시 말해 뒤돌아보지 말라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장로되고 목사되고 권사되고 전도사 된 것, 이 길을 선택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하기에 장로됨에 목사됨에 있어 후회도 여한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에겐 영광과 쓰임받았다는 감격만이 있을 뿐입니다. 세상 살면서 검사도 좋고 판사도 교수도 의사도 좋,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목사, 장로, 이보다 더 영광스러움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러시아 작가 솔제니친의 고백을 믿습니다. 믿음 안에서의 선택은 후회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믿음 안에서의 선택은 후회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현우 장로님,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가질 수 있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축하해 주러 오신 여러 목사님들과 회중들, 오늘 임직하시는 이현우 장로님께서 앞으로 나갈 길을 진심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이 우리 영혼을 만지고 지나간 흔적들마다 인간의 사악한 죄악의 기질들과 습관들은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거룩한 예수의 흔적만 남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